우리 구독자분들이 선택한 후보가 대통령이 된 분들은 축하드리고 그렇지 않은 분들께는 위로의 말씀을 드리면서 우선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대통령 선거 이후 결과에 상관없이 새 정부 출범에 대한 기대감만으로 주가가 상승하는 허니문 랠리, 이게 우리 한국 증시에도 분명히 있어 왔습니다. 물론 천구백팔십 년대, 구십 년대 요때 대통령 선거 때는 이 허니문 랠리가 뚜렷한 폭으로 아주 화끈하게 나타났다면은 최근 들어서는 그 폭이 점차 더 축소되고 있는 것은 맞는데, 아무튼 증권사들은 이번 새 정부에서 수혜를 볼 업종으로 꼽은 것이 반도체, 이차전지, 건설 이 정도를 꼽았더라고요. 전혀 설득력을 제가 인정해드리기 힘들고 이미 동학개미들 다 처물려 있는 저런 업종에서 또 뭘 뽑아내려고 마른 오징어에서 어떻게 또 즙을 짜내려고 저러는지 솔직히 의심스럽습니다. 그래서 우리 런던 오빠 김희욱 채널에서 내다보는 대선 이후 새 정부 수혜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방산, 사이버 보안, 그리고 F&B, 즉 식음료다. 먼저 방산 군수 업종의 경우는 지금 러우 전쟁으로 전 세계가 국방비, 방위비 증액하는 추세가 막 번지고 있어요. 그동안 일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 전범국들, 조용히 수그리고 있었던 나라들, 이런 데들 이제는 야, 우리도 다시 무장해야 된다. 안 그러면 우크라이나 꼴 날 수 있는데 그럼 니네가 책임질 거야? 이렇게 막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일단 바로 위에 북한이 핵과 아이씨비엠으로 우리를 노리고 있고, 또 최근에 Made in Korea 군수 방산주들이 해외에서 가성비 갑으로 인정받고 있는 현재 이중적인 상황입니다. 우선 이 공산주의자들은 원래 죽는 것보다 두려운 게 바로 잊혀지는 것이다. 공산주의 이념에서 의식화 교육 이런 거 보면은 왜 얘네들이 그렇게 여기저기 동상 세우고 기념관 짓고 프로파간다에 몰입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관심이 떠나가면 죽는다고 생각하는 것도 아, 이들 공산주의자들의 특징입니다. 우선 이번 러우 전쟁도 푸틴이 중국 베이징 올림픽 끝나는 시점에 맞춰서 쳐들어간다고. 이거 내일뉴스 미리 보기에서 다 얘기했잖아요. 아니 지난 이천팔 년도 베이징 하계 올림픽 당시 때도 푸틴이 올림픽 끝나는 시점 딱 맞춰가지고 크림반도 침공했었다고. 그래서 이번에도 똑같은 시나리오로 간다고 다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뭔 놈의 평행이론인지 모르겠지만 이번에도 분명 그렇게 전 세계의 관심을 바통 터치 하듯이 넘겨받을 거라고, 그렇게 할 거라고, 푸틴이라면 그렇다고 다 얘기했잖아요. 그리고 요 푸틴은 국제사회에서 지각대장으로 유명하거든요.
이걸 두고 뭐 푸틴 타임이라는 말도 있을 정도로 정상회담이든 뭐 다자회담이든 지이십이든 항상 삼십 분 이상 지각을 합니다. 아, 이게 다 주목받으려는 심산이 아니면 뭐겠습니까? 저는 트럼프 때 다른 건 몰라도 이거 하나는 속 시원했는데, 트럼프 대통령 되자마자 미러 정상회담 한다고 트럼프랑 푸틴이랑 이제 만나기로 했는데, 트럼프가 이 푸틴 타임 요걸 감안해가지고 푸틴이 사십 분 늦게 또 온 거예요, 정상회담장에. 근데 트럼프는 한 시간을 늦게 와가지고 결국 푸틴을 기다리게 만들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첫 미러 정상회담에서 한 방 먹이고 시작했다. 그게 저는 제일 통쾌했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이번 러우 전쟁 끝나고 나면 분명히 북한 김정은이가 지금 시기적으로도 대한민국 신임 대통령 길들이기도 할 겸, 그다음에 바이든한테 뭔가 이 불반도의 뜨거운 맛을 또 한번 보여주기도 할 겸, 결정적으로 푸틴이 전부 끌어가 버린 국제사회의 관심을 다시 어떻게든지 좀 넘겨받기 위해서라도 북한 김정은은 무언가 강도 높은 도발을 감행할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이거는 뭐 우리나라 대통령 누가 되더라도 이미 김정은이가 다 계산에 넣어놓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시나리오입니다. 그래서 방산 군수, 그 다음 사이버 보안, 이거는 이제 러시아가 국제결제망 스위프트에서도 배제되고 제도권 금융으로는 완전히 왕따 당해버린 신세니까 이 상황에서 러시아가 할 수 있는 선택은 뻔합니다. 가상화폐, 가상통화, 대체통화 이런 걸로 이제 이니셔티브를 확보하려고 나설 텐데, 그럼 이제 이걸 또 저지하려는 쪽하고 사이버 보안 전쟁이 이 차로 터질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이거는 앞으로도 한동안 국제사회의 가장 뜨거운 감자가 될 수 있다고 저는 보고요. 그리고 세 번째, 식음료 F&B. 지금 전 세계적으로 곡물 가격 급등하고 원자재 가격 올라가고 난리인데, 이미 우리는 지금 배달시켜 먹는 게 너무 편해가지고 여기 길들여진 사람들이 이런 라이프 스타일을 하루아침에 확 버리기는, 바꾸기는 힘들다고 보고, 근데 이 배달의 경우 사실 내 인건비 빼면 제일 많이 드는 게 바로 연료비거든요. 근데 휘발유 가격 지금 막 급등하고 있고, 그럼 당연히 부담되고, 그 다음에 전동 스쿠터는 아니 지금 니켈 가격 급등해가지고 이차 전지 생산조차 위협받고 있는 상황이라서 더 암담하죠. 그럼 결국 아, 배달비 올라가고 경쟁이 심해지는 만큼 이게 음식 가격 상승에도 전가되는 상황이 옵니다. 물론 지금 이런 상황이 오래가지 않는다고 해도 식음료 업계에서는 이미 과자부터 햄버거, 맥주, 소주 다 가격 올려놓은 상황인데, 만약에 다시 곡물 가격, 원자재 가격 떨어진다고 여기 제품 가격을 바로 내려주겠느냐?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그럼 여기 식음료 업종은 그만큼 영업이익률 증가만 지금 현재 예약해 놓은 상태죠. 아니 쉽게 얘기해서 연초만 해도 딸기 가격 한 팩에 막 이만 원, 삼만 원 하던 거 요즘 오천 원까지 떨어졌어요. 근데 동네 커피숍이나 프랜차이즈 카페 같은데 연초 뭐 딸기 가격 폭등 핑계로 딸기 라떼, 딸기 스무디 가격 다 천 원씩, 천오백 원씩 올려놨는데 지금 딸기 가격 다시 절반 됐는데 제품 가격 안 내리잖아요. 딸기 라떼 다시 천 원 안 깎아주잖아. 바로 같은 이치죠. 자, 요 며칠 한국 증시 고유가 고환율 이중고에 막 주어 터지고 있는 상황인데 현재 외국인들은 한국 증시를 떠나려 한다기보다는 이 러우 전쟁과 원자재 대란에 따른 안전자산, 위험자산 비중 조절 차원에서 우리 한국 증시의 공매도를 통한 키 맞추기로 대응하고 있는 것이다. 삼성전자의 경우도 외국인들의 요 며칠 그 대량 매도세는 대부분이 공매도였고, 그나마 어제는 삼성전자 공매도 거래대금도 많이 줄어가지고 이제 거의 외국인이 만든 그 공매도발 하락세는 일단락을 앞두고 있다. 그러나 두산중공업, 포스코케미칼, 에코프로비엠, 엘엔에프 이런 종목에 대한 공매도는 여전히 좀 부담스러운 수준으로 과도합니다. 그래서 떨줍 올팔만이 답이다. 외국인이 하락에 베팅하는 것은 다 팔고 떠나려는 그런 매도세가 아니라 공매도로 며칠 뒤에 싸게 먹으려고 예약을 하고 있는 것이다. 우리는 이런 외국인을 활용해서 이들이 공매도로 누를 때 떨줍했다가 다시 살려고 올라가는 날 예따 많이 먹어라 하고 올팔 해가지고 수익을 챙기면 된다. 런하, 대통령 선거 후보가 역대 최대인가요? 열세 명이나 되는 상황에서 후보들 공약 점검하고 선택하고 또 투표하시느라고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이제 삼월 에프오엠씨 성명서 발표까지 딱 팔 일 남았는데 그때까지 남은 변동성 파도주의보, 육지로 치면은 과속방지턱같이 생긴 것들이 어떤 게 남아있는지 좀 알아보면은, 일단 현실적으로 서유럽, 특히 이제 영국, 독일은 지금도 여전히 러시아 석유랑 천연가스 의존을 못 벗어나고 있습니다. 요즘 이제 풍력하고 원전으로 어떻게든지 대체 공급선을 마련하려고 노력하는데 그야말로 시도에 불과하고, 러시아는 이번 전쟁에서 일종의 전리품격으로다가 미국의 생화학 연구소가 있는 키이우하고 크림반도 최대 항구 오데사를 기꺼이 차지할 모양새입니다. 러시아가 오데사 접수하면은 우크라이나는 이제 반도가 아니라 사실상 대륙 국가가 됩니다. 그만큼 고립되는 거예요. 한편 미국은 석유 추가 공급을 위해서 이란과 베네수엘라 제재를 해제하려고 열심히 지금 밀당 중인데, 이란은 지금도 러시아 영향권이라서 눈치 게임이 막 살벌하고, 베네수엘라는 현실적으로 미국하고 손잡는 초이스가 제일 좋은데, 베네수엘라 이 유정도 그동안 오랜 제재를 맞았고 또 낙후된 시설 때문에 당장 석유 생산을 급하게 많이 뽑아내기에는 역부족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다고 해요. 그렇다면 에너지 독립국 지위를 이미 달성한 미국은 어떠냐?
여기 이제 셰일 회사들이 바이든 친환경에다가 지난해 유가 파동 나서 유가 막 마이너스까지 갔잖아요. 그런 상황 속에서 거의 파산을 했거나 파산 직전에 숨만 쉬고 있는 그런 상태라서 역시 미국 셰일 오일 생산을 다시 재개한다고 해도 정상화까지는 또 시간이 걸립니다. 러시아 부총리가 야, 우리 러시아산 원유가스에 대해서 니네가 제재를 하든 우리가 셀프 제재를 하든 아무튼 우리 건드려봤자 좋을 거 없어. 일단 우리가 맘먹고 들어누우면 국제유가 순식간에 삼백 불 가. 이렇게 협박했던 이유가 바로 이런 정황들을 러시아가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와중에 현지 시간 삼월 십일 목요일 날 미국의 씨피아이, 즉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될 예정인데 지금 정황상 전망치를 또 뛰어넘을 것이라는 우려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어, 지난 이월 달에 나왔던 일월 결과가 칠 점 오 퍼센트 상승으로 사십 년 만에 최고치였는데 이번에는 전망치 자체가 칠 점 팔 퍼센트고 만에 하나 정말 앞에 칠이 아니라 팔자 붙으면 거의 재앙 수준입니다, 이거. 그래서 제이피모간 리서치에서는 삼월 에프오엠씨에서 우리 시간 십칠일 새벽 이 성명서 발표 때 연준이 한 방에 금리 영 점 오 퍼센트 올리고 앞으로는 자비 없는 긴축으로 인플레이션 무조건 때려잡겠다고 발표하면은 이제 뭐 달러 가치 수직 상승하고 글로벌 안전자산 폭주가 또 일어나면서 이머징 그리고 아시아 전부 개박살 날 텐데 러시아는 지금 일단 대기를 하고 있다가 연준이 진짜 저런 식으로 나오면은 여기 딱 맞춰가지고 응 알겠어 우리 디폴트 이렇게 또 모라토리엄 내지는 디폴트 선언을 할 것이라는 시나리오가 월가에 퍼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월가 내 뭐 아이비들, 운용사, 증권사들, 러시아 exposure 전부 뭐 동결되거나 말이 좋아서 동결이지 환매 중지 내지는 이오디, 기한 이익 상실 이런 거 나오면서 이제 또 아수라장 되는 거고, 여기다 외신들도 러시아가 자기네 루블화 휴지 만들고 은행 제재 때리고 스위프트 배제시키고 이렇게 만든 해외 금융기관들한테 일부러 손실을 입히기 위해서, 그러니까 어떤 서방의 제재에 대한 복수 수단으로 이 디폴트 선언을 악용할 가능성이 존재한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진짜 공산주의자들은 목적 달성을 위해서는 그 어떤 수단 방법도 다 정당화된다는, 그래서 이렇게 고집말도 잘하나 봐. 어쨌든 우리는 이제 목요일장이 어떨 것이냐 당장 중요한데, 다들 이제 우리 대통령 선거 때문에 미처 챙기지 못했던 미국 증시 전날 상황은요. 일단 개장하자마자 매물 또 쏟아지면서 일 퍼센트 하락 출발. 근데 장중에 조 바이든 연설 시작하면서 야, 아무리 그래도 역시 미국 대통령의 말 한마디가 우리한테는 최고의 안정제다 라면서 반등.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이 또 우리는 나토 가입을 더 이상 진행하지 않겠다고 약간 포기 발언한 게, 어, 프랑스 언론발 속보로 뜨면서 뉴욕 증시 갑자기 급상승 나와가지고 장중에 플러스 이 점 오 퍼센트 상승 찍었는데, 그러다 갑자기 장 후반에 또 푸틴이 러시아의 모든 원자재에 대해서 수출을 금한다고 발표하면서, 아 이건 무슨 남녀 사이에 내가 차이기 전에 먼저 찬다 뭐 이런 유치뽕짝 플레이도 아니고, 지금 미국이랑 유럽에서 러시아산 원자재 수입 금지 고려한다고 하니까 아 됐고 우리가 수출을 안 할게 뭐 이렇게 발표하면서 갑자기 또 미국 증시가 A자형으로 올랐다가 수직 낙하면서 하락 전환했고, 근데 여기에 이제 백악관이 즉각적으로 반응을 했죠. 야, 러시아 원자재 수출 제한 이거 영향 얼마 못 가. 단기적인 거야 라고 이제 발표하니까 다시 이제 증시가 상승 반전을 해서 진짜 뭐 N자형으로 치고 올라가다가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플러스 나왔는데, 그러다가 장 막판 되니까 야, 이거 진짜 오늘 하루 동안 늙었다 늙었어. 이, 이, 요즘 같은 때 진짜 살 떨려서 못 해먹겠다고 월가 트레이더들이 조기 마감하면서 거래량과 함께 지수도 같이 흘러내렸고 결국 소폭 마이너스로 마감을 했습니다. 근데 장 마감하고 나서 사우디, 쿠웨이트, 아랍에미리트 이런 중동 산유국들 중에서 그나마 미국하고 가까운 나라들이 우리 바이든 편 못 든다고 반기 든 거예요. 이유는 뭐 뻔하죠. 야, 니네 지금 바이든 정권 들어서고 한 이 년 동안 친환경 한다고 우리 산유국들 다 개무시하고 심지어 화석연료 가진 우리를 거의 환경 파괴범 취급하면서 막 가스라이팅 하다가 지금 갑자기 러시아에서 저렇게 배째라고 나와가지고 원유 공급 아쉬워지니까 우리를 찾아? 그러면서 바이든과 회담을 거부했다는 소식이 들리면서 장 마감 후 나스닥 선물이 추가 하락을 했습니다. 이거 다 얘기했잖아. 미리 다 내일뉴스 미리 보기에서 중동 사람들이 그래도 형제의식 이런 게 엄청 강한데 트럼프 때는 셰일오일로 뒤통수 치고 바이든 들어서면서는 이제 조금 관계 회복되나 기대했는데 바이든은 이번에 신재생에너지 신봉자로서 완전히 뒤통수, 앞통수, 옆통수, 어퍼컷까지 때리고 중동에서는 야 이제 끝났다 저놈들하고는 이제 양놈들은 쳐다도 보지 말자. 역시 우리 유목 민족들끼리만 뭉쳐야 된다. 이런 정서가 팽배해졌다고 미리 다 얘기했잖아요. 내일은 삼월 십일 목요일입니다. 먼저 정부 일정은 신재생에너지 녹색 보증사업 공고 및 접수 실시. 차기 정부에서도 신재생에너지는 방향성은 유지되겠지만 저는 속도 조절은 좀 있을 거라고 봅니다. 브레이크에 조금 발을 올릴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내일 목요일 이천이십이 년도 과학기술인 협동조합 육성지원 사업화 지원사업 공고를 냅니다. 이제 과학기술인도 협동조합을 만들 수 있고 여기를 통해서 이제 벤처 투자 등등 해서 결국 창투사 이쪽 업종은 계속해서 수급이 활발해질 수 있다. 내일 산업부는 병원 의료기기 기업 간담회를 가집니다. 내일 행사가 하나 있는데 이건 조금 이따 말씀드릴게요. 자, 내일 환경부는 탄소 중립을 위한 수소 모빌리티 혁신 포럼을 개최합니다. 오랜만에 수소 용기 뭐 충전소, 슈퍼스테이션 뭐 이쪽 관련주들. 그리고 내일 농식품부는 이천이십이 년 농어촌 취약지역 생활여건 개조사업 신규지구 선정 결과 및 지원 내용 홍보에 나섭니다. 스마트팜, 여기 그대로 직결되는 테마입니다. 내일 해수부는 글로벌 수산식품 수출기업 육성. 제가 K푸드 중에서 가장 유망한 게 이 수산물 가공업 이쪽이라고 했죠. 내일 중기부는 구독경제 지원사업 운영 지자체 및 직접 운영 소상공인 모집 발표를 할 예정입니다. 요거 이제 지역화폐하고 저는 관련된다고 보고, 내일 고용부는 재택근무 종합 컨설팅 참여 기업을 모집합니다. 왜 기업이나 관리자 입장에서는 재택근무 시키면서 돈 주는 게 그렇게 다 아깝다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일을 하는 것도 아니고 안 하는 것도 아니고 내 눈앞에 없으니까. 하지만 고용부에서는 이들을 보호하기 위해서라도 정부에서 직접 재택근무 문화 같은 거 어떤 표준화 이쪽에 나섭니다. 그럼 이제 재택근무 플랫폼이랑 관련주들도 있잖아요. 내일 목요일 경제 일정은 국고채 삼십 년물 입찰이 있습니다. 한 사조 원 규모고요. 삼월 중에 총 우리 국채 십사조 오천억 원어치를 발행할 예정인데, 아, 지금 시기가 너무 좋지가 않아가지고 빨리 한국은행이 이제 이주열 총재도 임기 거의 끝나가는데 환율시장, 채권시장에 대한 좋게 말하면 좀 컨트롤, 나쁘게 말하면 개입, 이제는 좋든 싫든 좀 나서야 됩니다. 그리고 내일 이월 중 금융시장 동향 나오는데 이것도 역시 이제 환율 그리고 연준의 유동성 회수, 긴축에 대한 어떤 우리 대비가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내일 통화신용정책 보고서 삼월분도 나오는데 이것도 역시 같은 견지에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에서는 내일 이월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드디어 나오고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공개됩니다. 연준 에프오엠씨의 가장 큰 양대축, 고용과 물가, 인플레이션. 그리고 내일 유럽중앙은행 이씨비도 기준금리 결정에 나서는데 일단 연내 금리 인상 전망에 대한 입장이 어떤지, 러우 사태로 그 입장이 바뀌었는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일본에서는 이월 생산자 물가지수 피피아이가 또 공개됩니다. 내일 목요일에. 아, 그리고 내일 메디컬 코리아 이공이이 행사가 십일일까지 열리고, 그 다음에 국제의료기기 병원설비 전시회 및 의료부품 기술전도 같이 열립니다. 그래서 산업부에서 병원 및 의료기기 기업인 간담회가 이걸 계기로 열리는 거예요. 당연히 원격진료, 스마트 병원, 텔레닥 전 이쪽, 그 다음에 로봇 수술까지 봅니다. 그리고 내일 맘 앤 베이비 엑스포도 열리고 이천이십이 년 경기국제 보트쇼도 열리는데 이번에는 온라인 개최입니다. 내일 목요일 증시 일정은 아, 내일 드디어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입니다. 어, 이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 네 마녀의 날은 삼, 육, 구, 십이월 두 번째 목요일. 그래서 주가지수 선물하고 옵션, 개별 주식 선물과 옵션 네 가지 파생상품 만기일이 겹치는 날이라고 해서 네 마녀의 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내일 목요일 에이아이 인공지능 기반의 아이씨티 시스템 이상 탐지 및 예측용 장비 개발업체 모아데이터가 코스닥에 신규 상장하는 날입니다. 아, 여기도 또 걱정 많겠네. 자, 그리고 내일 비티에스의 서울 콘서트가 드디어 코로나 이후 처음 열립니다. 십삼 일까지 열리고 소속사는 하이브. 내일 미국장에서는 오라클, 리비안, 도큐사인, 울타뷰티의 실적 발표가 대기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만으로 아직 나오지도 않은 오늘 뉴스도 아닌 내일 뉴스를 매일 저녁 여러분들의 안방으로 배달해드립니다. 저는 내일, 내일의 내일 뉴스를 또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